저는 여전히 저희 아이를 혼을 내고 저희 아이한테 화를 내요. 그런데 저는 생활선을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과연 에고가 많고 마음 공부를 하기 전과 지금은 어떻게, 어떤 느낌으로 제가 아이를 혼을 내고 아이에게 화를 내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는 요가 수업을 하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저는 대부분 아이 엄마들을 만나니까 아이 엄마들을 봤을 때 굉장히 평범한 엄마예요. 평범하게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거든요. 그래서 물론 느낌으로는 좀 착하신 것 같다라는 말은 들었지만, 이렇게 느낌으로는 뭔가 있겠지만 이 사람이 마음 공부를 하고 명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냥 똑같이 지내거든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저는 에고가 많고 마음 공부를 하기 전과 똑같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저는 그 이전과 지금 똑같은 사람일까요? 그런 질문을 저한테 계속 해봤어요. 근데 그런 질문 할 때마다 아니 너무 달라졌는데? 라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법상 스님께서 자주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으시잖아요. 깨달았는데도 화를 내고 욱하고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좌충우돌 하다 보니 360도 돌아와 있더라, 제자리에 있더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무슨 소릴까요? 그러니까 제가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느낌으로 표현을 하자면, 그러니까 정말 똑같이 돌아서 똑같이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 첫 번째, 마음 공부를 하기 전에 에고가 많고 무엇이든지 분별하려고 하고 내가 맞고 너가 틀리고 막 굉장히 전쟁 속에서 살잖아요. 그러다 마음 공부를 하면서 법문을 점점 듣다 보면 자책과 후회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아이를 혼내면서 내가 아이한테 상처를 줬어. 난 나쁜 엄마야. 나는 마음 공부에서 정말 모든 것을 다 포용하라고 했는데 나는 우리 아이를 포용하지 못했어. 다음부턴 그러지 말아야지. 또는 내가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아, 내가 분별을 했어. 내가 생각을 해버렸어. 라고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굉장히 자책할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법문에서 분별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됐는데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자책을 많이 해요. 진짜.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떠냐면요. 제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저를 굉장히 탁 쳤어요. 그때 어떻죠? 아, 왜? 왜 이렇게 화를 내잖아요. 아니면 깜짝 놀라던가. 근데 그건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법문을 듣다 보면 인간적인 느낌, 감정, 생각 모두 다 없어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시니까 내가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한 자책을 해요. 그러니까 나는 도인이 돼야 되는데 도인이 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자책하고 후회하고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막 이렇게 마음을 다잡고, 또 그 상황이 되면 또 감정, 인간적인 반응을 하면 또 내가 왜 그랬을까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도 계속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 이거 내가 할 수 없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딱 했어요. 물론 화도 많이 나지도 않고 인간적인 그런 감정들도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아예 없앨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없앨 수 없어요. 그냥 그런 즉각적인 반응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아, 이거는 없앨 수 없구나라는 결론을 딱 내린 후에 그런 제 감정이 일어나든지 제 생각이 일어나든지 그러면 그거 그냥 그럴 수 있다. 이런 흐름에서는 이럴 수도 있고 이런 인연에서는 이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저를 그냥 쭉 받아들이더라고요. 저를 받아들이면 남도 받아들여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저희 첫째가 둘째를 이렇게 굉장히 괴롭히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 옛날에 그 에고가 많았을 시절은 저희 첫째를 굉장히 나무랬어요. 굉장히. 그러다가 오, 이거 분별이네? 그리고 그냥 내버려 뒀었어요. 그럼 둘째가 상처를 받아요. 근데 어쨌든 분별 안 해야 돼. 아, 난 도인 돼야 돼. 그러면서 그렇게 지냈어요. 그러다가 아, 분별을 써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분별을 흐름 따라 쓸 수 있겠구나. 그래서 지금은 이틀 전에도 저희 첫째가 혼이 났는데 그 이유가 이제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둘째한테 공부를 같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뒤돌아보면서 멍청한 놈 그랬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둘째가 저한테 오면서 엄마, 형아가 나한테 멍청한 놈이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서 첫째를 뭐라고 하려고 하는 순간 첫째가 딱 나오면서 아니야! 엄마 아니야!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희 첫째가 좀 거짓말을 좀 잘하는 편이어서 이거 맞아 틀려에 대한 제가 이렇게 굉장히 혼란이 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일이 있기 전에 첫째가 계속 둘째를 뭐 째려보고, 물론 그 전에 좀 둘째가 자기 심기를 건드리는 상황이 있었겠죠. 그래서 좀 그게 눈에 보였었어요. 근데 제가 자리를 뜬 상황이 딱 되니까 바로 이제 둘째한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너 거짓말 하면 안 돼 하고 이제 방으로 들어가서 손을 딱 잡고 거짓말 하지 마. 우리가 같이 평화롭게 살려면 너도 선우를 사랑해야 되고 선우도 너를 사랑해야 돼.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살려면 정말 서로서로 이해하고 잘 살아야 돼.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 아이는 한 50% 그냥 그래. 그리고 50은 그래도 내가 맞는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죠. <laughs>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제 의견을 100% 수용하도록 아이한테 강요할 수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고 이제 말았어요. 근데 제가 분별을 한 거죠. 아이한테. 아이는 거짓말을 잘해. 또는 아이는 거짓말을 했어. 거짓말을 하는 건 나쁜 사람이야. 우리 가족은 평화롭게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돼. 이런 그 엄청난 생각과 분별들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흐름 따라 하지만 그거에 대한 집착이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전과 지금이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도인이야, 흘러가는 대로 알아서 하세요. 그러면 방관과 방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와줘 라고 얘기했고 둘째가 그러면 그거에 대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흐름 따라 그냥 살고 있어요. 흐름 따라 분별도 쓰면서 생각도 쓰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않고서는 뭐 생각이 하나도 없고 분별이 하나도 없고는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분별이 올라왔어 라고 했을 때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딱 결론을 내리시면 그 수용하는데 굉장히 빠르고 쉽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는 그 상황에서 저희 첫째 마음도 당연히 이해했고 둘째도 이해했고 저의 마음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별을 쓰는 저의 마음도 이해하고 저희 첫째가 둘째를 싫어하는 마음도 이해하고 둘째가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호소하는 마음도 모두 다 이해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를 수용을 하면 다 이해가 돼요. 그래서 나에게 올라오는 인간적인 감정이든지 나에게 올라오는 어떤 생각, 나에게 올라오는 어떤 분별도 모두 다 수용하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자신을 수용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감정이 올라와도 그냥 잠시 왔다 사라지고 어떤 생각이 와도 그냥 쓰고 사라지고 굉장히 편안해지거든요. 여러분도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